Two step 음, 오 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하라. A를 소인수 분해하면 소인수는 삼과 오뿐이래요. 그러면은 밑은 삼 곱하기 칠인데 얘는 아직 모르네. 지수는 아직 모른다는 거네요. 어, 어떤 지수를 갖는지. 근데 A의 십이의 약수, A의 약수의 개수가 십이인 가장 작은 자연수래요. 가장 작은 자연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모르니까 네모라고 놓지 말고 여기는 세모라고 한번 놔보자. 음, 얘는 세모라고 한번 놔보자. 우리는 약수의 개수는 네모에다가 일을 더하고요. 그 다음에 세모에다가 어, 일을 더해서 십이가 나와야 돼. 그러면 얘가 일이 되고 여기가 일이 되고 얘가 십이가 돼서 일 곱하기 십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이, 육, 십이, 삼, 사, 십이. 또 여기가 사가 되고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가 육이 되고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십이가 되고 일. 자, 그러니까 얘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일이 되고 얘가 십이가 되면은 십이가 되잖아요. 또 얘는 이가 되고 육이 돼도 육, 이, 십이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네모는 말이야. 네모는 여긴 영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얘는 이제 네모를 봤을 때는 얘가 일이 됐으면 얘는 영이고 얘는 십일이죠. 그러니까 A는 삼에 영이 되고 칠에 십일이 된다라는 거야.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이거 하나 줄여주면 돼요. 여기서 하나 줄여주면 돼요. 삼에 일 곱하기 칠에 얘 하나 줄여주면 돼요. 하나 줄여주면 오. 왜냐하면 여기다가 일 곱하 일, 얘는 하나 늘려, 늘어나니까 어, 물론 영이라는 거는 아직 중학교 때 안 배웠지만 영이라는 거는 있을 수 없죠. 중학생 내에서. 얘가 일이 되고 얘가 십이가 돼서 곱해서 십이가 되잖아요. 얘는 아이고 다시 여기는 이제 그렇지, 얘는 이, 육, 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씩 줄여, 이거 하나 줄여봐. 이렇게 삼에 하나 줄이면 이, 칠에 하나 줄여주면 이제 삼이 되겠죠. 요런 거. 또 요거는 뭐가 될까? 삼에 삼 곱하기 칠에 삼을 줄여주니까 하나 줄여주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에 오 곱하기 칠에 일, 삼에 십일 곱하기 칠에 영. 확인해보자. 일 곱하기 십이 되겠죠. 일 곱하기 십이, 이 곱하기 육, 열두 개 되겠죠. 삼, 사, 십이 되겠고, 사, 삼, 십이 되겠고, 육, 이, 십이 되고, 십이 곱하기 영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A의 값을 구하시오. 뭐, 뭐 만족하는 A의 값을 구하시오. 얘는 안 돼. 어, 얘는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죠. 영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되는 것은 요런 거지. 어, 오 번은 요런 거가 되겠죠. 가장 근데 열두 개, 약수가 열두 개인데 가장 작은 자연수래. 가장 작대. 요 중에서 가장 작은 거를 구해주면 돼요. 요 중에서 가장 작은 거를 구해야 돼. 아이고, 귀찮긴 하다 요거. 요 중에서 가장 작아야 된대. 맞죠? 가장 작은 소수는 누가 돼야 될까? 어우, 칠의 오 승은 되게 많네요. 요거는 빼고, 이건 너무 커진단 말이야. 칠을 다섯 번 곱하면 엄청나게 커지겠죠. 어, 물론 삼을 곱하겠지만, 어, 얘도 엄청나게 삼을 해서 엄청나게 커질 건데, 어, 직접 해보자. 야, 이거 만만치 않네요. 요거 구에다가 얘는 칠을 세 번 곱하면은 칠을 두 번 곱하면 칠, 칠에 사십구에다가 칠을 한 번 더 곱하면 구, 칠에 육십삼, 칠, 사, 이십팔. 요거는 사, 삼, 사, 삼에다가 구를 곱한 거죠. 어, 삼, 사, 삼에다가 구를 곱한 거죠. 근데 이제 근데 제일 작은 거를 보면은 보통 이렇게 이제 극단적으로 이렇게 얘 아니면 얘가 제일 작아. 생각해보면 얘 아니면 삼, 사, 삼에다가 구를 곱하던지 아니면 얘가 더 작다 이거죠. 얘, 둘 중에 얘가 더 작아. 얘, 얘나 얘나 이렇게 비교해보면 얘가 제일 작을 거야. 생각해보면은. 직접 곱해봐도 되긴 되는데요. 직접 곱해봐도 되는데 어, 실제로 얘가 제일 작을 거예요. 생각해보면. 자, 한번 곱해보자. 칠, 칠에 사십구에다가 여기 제일 작아요. 칠, 칠에 사십구에다가 얘는 삼을 세 번 곱하면 이십칠이죠. 이십칠. 얘를 곱하면은 구, 칠에 육십삼, 칠, 사, 이십팔. 얘는 사가 되고 삼, 구, 이, 십팔, 사, 이, 팔, 구, 삼, 이, 공, 삼. 삼의 세제곱. 구, 삼, 이십칠에다 칠, 칠에 사십구를 곱해주면 되겠죠. 구, 칠에 육십삼, 칠, 사, 이십팔. 어, 얘는 뭐야?
십팔, 사, 이, 팔, 구. 어, 여기 돼서 삼, 이 하나 올라가니까 이에다가 하나 올라가니까 이거 삼이죠. 아이, 쏘리. 어, 어, 다시 더 해보자. 이거 삼, 요거 이 하나 올라가니까 일, 삼, 천삼백이십삼이 되겠네요. 천삼백이십삼이 어, 되겠네요. 이 중에서 제일 누가 작다고요? 실제로? 어, 요게 작아요. 얘는 삼이 세 번 곱해 있고 칠이 두 번 곱해져 있는 게 제일 작어. 얘는 칠이 세 번 곱해져 있고 삼이 두 번 곱해져 있는데 칠을 곱하, 칠을 곱하는 것보다 삼을 곱하는 게 더 작겠죠. 어, 그래서 얘가 제일 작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아니면 요 중간 거야. 중간 겠는데 조금 요 복잡하네요. 어, 천삼백이십삼이 되겠습니다. 삼이 몇 번 있고 세 번 있고 칠이 두 번 있을 때 이때 제일 작은 수가 되겠습니다.